저는 위르겐 킴이고요. 여기 저희 구장 오신 걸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기 뛰고 있는 분은 조대리입니다.
세상. 어.
아시다시피 COVID 때문에 방역 과정을 좀 보시겠습니다.
야야야, 야.
이거는 체온을 재는 건데 손목 한번 걷어주시겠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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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경기장 구경을 좀 해보시죠. 여기는 여기랑 여기는 메디컬하고 트레이닝 있고요.
시설이 좋네요.
그리고 여기 라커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경기장이 있고, 굉장히 있죠? 여기 관중석이 펼쳐져 있고, 여기 한번 쭉 걸어보시죠.
그, 그, 메디컬 테스트 받으러 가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코로나니까, 예.
오늘
어떻게 이제, 예.
여기서 메디컬 룸에서 메디컬 테스트를 할 건데, 여기서 앉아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심박을 좀 재주고, 일단 이거 이렇게 가슴에 하나 붙여주시고, 이거는 손목에다
예, 알겠습니다. 긴장되네요.
뭐 메디컬에서 그래도 탈락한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요.
이제 좀 잘 좀 해주세요, 좀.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심장이 잘 뛰네요.
예?
네, 다행이다.
예, 아이.
기본적인 건 문제가 없으니까 이제 운동 능력으로 측정을 해볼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밀면 돼요. 잠깐만요. 오, 아니, 심박수가 갑자기 너무 높아서.
예, 왜, 왜 이러시죠? <laughs> 아니, 저기, 예쁜 여성분이 계셔가지고.
아, 네네, 이해합니다.
예, 아, 예.
이해합니다. 네, 뭐 근력 괜찮고요.
으아. 이거는 뭐, 전 소속 구단에서도 맨날 하던 거니까요.
비피엠 괜찮고.
예.
몇 번 하셨어요?
네. 여기 문제 없고 이제 bicycle로 넘어가면 돼요. 계속 그렇게 굴리면 돼요. 어제 뭐 먹었어요?
어제요? 아, 여기 이조금 기념으로 근처 맛집 가가지고 먹었는데, 아, 영 입맛 안 맞더라고요.
그래요? 여기 음식이 그래도 꽤 맛있다고 유명한데.
아, 나중에 한번 소개시켜주세요, 근처에. 아, 예, 여기, 여기 횟집 갔더니, 아, 속도 좀 이상하고, 오늘 메디컬 약간 걱정됐는데.
맛집 많이 알거든요. 여기서 벌써 이십 년을 일했죠. 다행히 이상은 없네요. 그러면 저쪽에 가서 마지막으로 러닝 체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다 끝, 끝난 건가요? 예. 아, 제가 전 소속 구단 때 항상 몸풀기 세션 때 추던 춤이 있거든요? 이거라면은 고관절 끄떡 없습니다. 아우, 다 풀렸네요, 이제. 아, 좋습니다. 가시죠. 팬 여러분, 제가 얼마나 빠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기가 느린 걸 모르나 봐.
I can do this every day.
네. 메디컬 결과 나왔는데요.
예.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예, 어, 너무 높은데요?
높은 게 좋은 거죠. 네.
그죠, 아이,
큰 이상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합격하셨고 계약하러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저쪽으로 가시죠. 구월 십구일 여기로
야, 그, 예. 멋있다. 오, 아시네? 어, My uniform.
이게 당신의 유니폼이에요. 두 번을 달게 되신 거예요. 뒤로 돌려볼까요?
어, 구원 짝짜예요.
끝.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이공이일 겨울 이적 시장으로 저쩌다 에프씨에 입단하게 된 김연후 공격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쩌다 입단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기분이 어떠신지 간략하게 얘기해 주세요.
아, 사실 어렸을 적에 항상 축구 경기를 봐오면서 저쩌다 에프씨 꿈의 구단이었는데 드디어 입단을 하게 돼서 감격스럽습니다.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지금 구별이 안 됩니다.
김연후 선수 본인 인생에 있어서 축구란 무엇일까요?
예. 축구란 여자친구 같은 존재죠. 여자친구처럼 항상 안 하고 있으면 생각나고 또 없으면 불안하고 항상 머릿속에 축구 생각만 가득하고, 저는 여자친구 대신 축구라는 것을 여자친구로 삼기로 했습니다.
네. 그러면 축구를 할 때 가장 가슴이 뛰는 순간은 언제인지.
아무래도 저는 공격수다 보니까 개인적인 입장으로는 골을 넣었을 때 가장 가슴이 뛰죠. 골을 넣고 관중들을 향해서 세레머니를 하러 달려갈 때 그때 그 관중들께서 엄청난 환호를 보내주시거든요. 그때 정말 심박수는 터질 것 같습니다. 그때.
굉장히 좋네요.
예.
그러면은 제이제이디에 이번에 입단하게 되셨는데 제이제이디는 어떤 팀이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여쭤보세요.
예. JJD 아무래도 이 송도에서 탄생한 거의 초, 초창기 팀 아니겠습니까? 송도 풋살팀 중에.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감격스럽고 이 JJD 에프씨가 상당히 역사가 깊고 유서 깊은 팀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좋게 생각하고 이 팀에 제가 합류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제이제이디 팀에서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제이제이디의 장점이요.
네.
장점은 아무래도 다른 팀에서는 볼 수 없는 선수들끼리의 끈끈한 유대감이죠. 끈끈한 유대감으로 인해서 이 패스워크나 이런 크로스 같은 게 상당히 정확하게 날아갑니다. 이 선수들이 아무래도 오랜 기간 함께 합숙을 하면서 훈련을 했기 때문에 이런 끈끈한 유대감으로 인한 정확한 플레이가 저는 JJD 에프씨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팀에 대한 굉장한 그 충성심이 또 보이는 인터뷰.
그렇습니다.
어, 제이제이디에 입단해서 앞으로의 목표나 포부, 그런 다짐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세요.
모든 축구선수들의 꿈 아니겠습니까? 발롱지도르.
네.
저는 발롱지도르 하나만 보고 달려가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동료나 팬분들에게 전하는 한마디 한번 해보시죠.
예. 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김연후입니다. 올 시즌 부족한 저쩌다 에프씨의 공격력을 채우기 위해서 제가 영입이 됐는데 팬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또 많은 골을 넣어서 득점왕까지 차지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나가주세요.
예.
오늘 오셨습니다. 첫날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너무 다 좋은데 실수도 지금이
앞으로 이제 펼쳐지는 미래가 아주 밝게 수고하셨습니다.
걱정하면 이때
높은 금액을 건드린 이유가 있어요. 네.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아, 팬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겠습니다. 아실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이, 올해부터 이 K 세레머니가 이제 제 시그니처 세레머니가 됐는데, 제가 이제 경기장 찾아오셔서 코로나 사태 끝나고 찾아오시면 잘 골 넣으면 꼭 이 K 세레머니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